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투자 트레이더 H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디어 그 이름만 들어도 무게감이 실리는 LG에너지솔루션 엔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솔직히 지난 이 년간 너무나도 답답했죠. 이제 간다 싶으면 눌리고, 이제 바닥이다 하면 또 빠지고, 그야말로 투자자 인내심 테스트 종목이 아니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그런데 이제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시장이 조용히 꿈틀꿈틀꿈틀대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에요. 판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차전지 시장의 중심이 전기차에서 에너지 전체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서 있냐? 엘지 엔솔이 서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보면 또 이런 말 나오죠. 아니, 반등한다고 하더니 또 뭐 횡보해요. 맞아요. 최근 한 달, 두 달간 조정이었어요. 근데 이건 조정이 아니라 숨 고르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폭발 전의 정적, 딱 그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확실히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 이 구간이 진짜 상승의 초입인지 아니면 또 한 번 속임수로 반등하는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확실히 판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자료 제가 정말 열심히 열심히 정리를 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자, 수급 상황부터 공매도 흐름, 실적 반등, 분기별 흐름, 재무구조, 글로벌 네트워크, 테슬라와의 계약, 이에스에스 시장, 유럽 배터리 재활용, 투자 전략. 자, 결론까지 완벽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자료들을요, 여러분 받고 싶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직접 정리했고요. 세상의 모든 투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시크릿 기업 보고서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게 있을 겁니다. 설명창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요. 오늘 제가 직접 만든, 그리고 뉴스에서도 보-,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볼 수 없는 이 리포트 기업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좋은 기회겠죠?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착순 이십 명 한정해서 교재 세 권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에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정말 폭등하길 바라는 그 주주분들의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요. 댓글에 엘지엔솔 상한가라고 꼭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요. 자, 여러분 딱 오 초만 투자해서 댓글 적어주시잖아요. 그럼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고 널리 널리 영상이 퍼져나갈 거고요. 그 영상을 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정말 좋은 종목이구나. 매수세가 늘어나게 됩니다. 매수세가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상승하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의 정말 이 작은 마음이 모여서 자, 엘지엔솔 상한가가 현실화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내셔서 꼭 엘지엔솔 상한가라고 댓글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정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 자, 이 년의 기다림입니다. 드디어 반등의 신호가 나왔다라는 거고요. 이 년간의 조정의 답답함, 기다림의 끝판왕 종목이 바로 엘지엔솔이었다. 시장이 시장 분위기가 변화했고요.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닌 판의 전환이 시작됐다. 이차전지 중심의 전기차가 에너지 산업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엘지엔솔은 새로운 사이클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뭐예요? 폭발 전의 정적, 숨 고르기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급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항상 정답입니다. 수급을 보면요, 미래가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최근 한 달 데이터를 딱 보면요, 개인 투자자들은 많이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요? 자, 외국인과 기관들은 강하게 매수 중이다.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역시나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게 바로요, 큰 손이 다시 들어온 시장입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는 정말 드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진짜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이다, 상승 시그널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신용잔고율 거의 제로입니다. 이거 어떤 걸 의미하나요? 비트 없이 깨끗한 상승. 이건 거품이 아니다. 진짜 돈, 현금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구간이 나오면 항상 기억하세요. 개인은 빠지고 뭐예요? 기관은 들어온다. 그건 상승 신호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매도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많이들 걱정하죠. 엘지엔솔 공매 너무도 심한 거 아니냐, 공매도 너무도 심한 거 아니냐. 자, 맞아요. 비중은 높습니다. 근데 핵심은 비율이 아니라요, 방향이 중요하죠. 대차잔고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공매도 세력이 포지션을 청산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매도세가 빠지고 있다라고 우리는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건 오히려 반등의 초입에 나오는 전형적인 신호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 있겠고요. 자, 기억하세요. 공매도는 겁날 때가 아니라 뭐예요? 이용을 해야 한다. 공매도 세력이 숏커버링에 들어가는 순간 그게 바로 급등 트리거, 상승 트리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이 딱 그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엔솔 한때는 미래의 기대주였죠. 근데 지금은 실적 성장주로 변했습니다. 실적이 굉장히 중점적이다. 자, 이천이십 년에 십칠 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오 조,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조까지 직진. 그런데 작년에 잠깐 주춤했었습니다. 자, 올해 이십삼 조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내년이다. 내년 어떻게 바뀌어요? 이십칠 조에서 삼십사 조, 다시 본격적인 우상향을 할 것이다. 영업이익은 더 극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오천억까지 내려갔지만 올해 일조 팔천억 예상되고 있고요. 내년엔 삼 조, 그 다음 후년에는 오조입니다. 이건 바로 V자 회복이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거기에 중점적인 게 바로 이에스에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엘지엔솔은요, 단순히 전기차만 팔아서 돈 버는 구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고 이게 새로운 실적 드라이버로 작동하고 있어요. 즉 포트폴리오가 완전히 안정화됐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분기별로 보면 흐름이 더 명확합니다. 이 분기 천구백억 원에서 사천구백억 원, 자, 삼 분기 어떤가요? 오천백억 원, 사 분기 사천팔백억 원, 올해 일 분기 오천억대 유지입니다. 이제 완전히 흑자 체질로 변환이 됐다라는 얘기고요. 이 회사는 더 이상 꿈 팔던 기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꾸준한 이익을 유지하고 구조적 체질이 개선됐다. 꿈 팔던 기업에서 현금을 버는 기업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재무구조도 살펴보도록 하죠. 재무 부채 비율이 몇 퍼센트예요? 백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갔습니다. 부채 걱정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오이도 이제 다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건 성장주가 본격 재평가받는 구조가 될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이제 시장은 숫자 하나하나로 엘지엔솔을 다시 평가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글로벌 네트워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엘지엔솔의 가장 큰 장점은 고객사 라인업이에요. 자, 지엠, 스텔란티스, 현대차, 폭스바겐, 테슬라 어마어마하죠. 이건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 전부다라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판매 걱정이 없다. 장기 계약 확보를 하면서 안정적인 판매 구조가 만들어졌다. 자, 이미 다 팔릴 구조라는 겁니다. 특히 북미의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수혜를 받습니다. 생산만 해도 세금 혜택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냥 공장 돌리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쌓인다라는 거 보여요. 쌓인다는 것입니다. 자, 유럽은 이에스에스 플러스 재활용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아시아는 저가형 엘에프피 고성능 엔씨엠 투트랙 전략. 자, 굉장히 좋은 신호다. 즉, 엘지엔솔은 이제 단순히 배터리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솔루션 기업이다.
글로벌 전 세계적인 에너지 솔루션 기업이다. 우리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테슬라와의 계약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진짜 빅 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테슬라와 사십삼억 달러 규모의 엘에프피 배터리 계약을 확정했습니다. 공급 확정했고요. 자, 그리고 이건 단순한 납품이 아닙니다. 북미 시장에 엘에프피 기술이 상용화되는 첫 대형 계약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엘지엔솔에게 영업이익 급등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된다. 급등의 신호탄이 될 것이다. 자, 테슬라 효과는 육 개월에서 구 개월 후에 반영이 예상이 되, 되고 있고요. 지금이 뭐다? 시작점이다. 지금 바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에스에스 폭발 이 차 전지 이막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에스에스 시장이 지금 미쳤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뭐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신재생발전, 전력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하나만 봐도 여러분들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챗지피티 같은 모델 학-, 한번 학습하려면 도시 하나의 전기를 써야 됩니다. 이제 에너지 저장 산업은 선택이 아니라 뭐예요? 필수다. 자, 그리고 이 시장에서 엘지엔솔은 이미 글로벌 일 군에 위치하고 있다. 선두 그룹에 있다라는 거고요. 전기차가 잠깐 쉬어도 이에스에스가 시세를 견인할 수밖에 없다. 이 차 전지 이막의 핵심 키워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럽 재활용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엔솔은요, 이미 유럽 재활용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니켈, 코발트, 리튬, 재추출 기술을 다 확보했습니다. 유럽의 순환 경제 정책에 정확히 맞물려요. 이건 향후 십 년 먹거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유, 유럽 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몇 배의 성장 가능이 예상돼요? 열 배입니다. 무려 열 배. 당연히 엘지엔솔은 이미 기반이 깔려 있는 상황이고, 엘지엔솔은 유럽 내 리더십 이미 확립돼 있는 상황이다. 굉장히 엘지엔솔에게 유리한 투자 상황으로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무엇일까요? 자, 이게 진짜 궁금하겠죠. 자, 피비알은 육백팔십 배, 피비알은 네 배. 자, 맞아요. 비싸 보입니다. 하지만 그건 과거 실적 기준이고요. 내년 후년 실적 따라 붙으면 value는 정상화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구조적 turnaround 조직, 이런 구조적 turnaround 종목은요, 시장의 손에 꼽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신규 진입자분들은 한 번에 들어가지 마세요. 분할 매수로 나눠서 진입하시고 조정 때마다 한 칸씩 체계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보유자는 목표가 오십만 원, 단기 흔들림세에 휘둘리지 말고 중장기 시세 구간으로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다. 자, 물린 투자자는 어떻게 관리하시는 게 좋을까요? 평균 단가 사십이만 원 기준으로 rebalancing 해라. 삼십이만 원 이상, 사십이만 원 이상이면 살짝 물타서 언더로, 사십이 밑이면 그냥 홀딩. 비효율적 구간이니까 괜히 비중 늘리지 말고요. 그냥 묵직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엘지 엔솔은 지금 실적 회복, 테슬라 계약, 이에스에스 성장, 재활용 선정, 글로벌 네트워크, 이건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전기차에서 에너지 시대로의 전환점이다. 그리고 그 엘지엔솔은 이 흐름에 어디에 있다? 정중앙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루함 뒤에는 폭발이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 구간이고요. 투자의 본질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을 이 타이밍이 바로 지금 왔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본격적으로 이런 시세 분출에 대비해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될 거고요. 자, 제가 이렇게 준비한 자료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보유자 대응 전략이나 신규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오늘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드리는데, 이 보유자 전략에 대해서, 신규 전략에 대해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히 언급해드리는 이 리포트를 드릴 겁니다. 자, 당연히 여러분들 이런 정보만 가지고 있어도요, 얼마든지 큰 수익 볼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되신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매매비법 교재 무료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선착순 이십 명 한정해서 교재 세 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투자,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양질의 영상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